전라남도 진도에서 배를 타고 30분이면 갈 수 있는 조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조도는 새섬이라고도 하며 섬이 새떼처럼 널려져 있는 모양을 보인다 하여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조도의 특산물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가 쑥이며 둘째는 전복, 셋째는 톳이라고 합니다. 조도의 맑은 공기와 해풍을 맞고 자란 쑥은 향이 좋고 영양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조도의 쑥으로 각종 떡을 만들면 향이 좋고 영양도 풍부하고 색깔이 좋아 맛있고 보기에도 먹음직한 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쑥의 효능을 살펴보면 피가 맑아지고 고혈압과 동맥경화를 예방한다고 합니다. 면역 기능과 해독작용이 높다고 합니다. 간 기능 개선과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각종 부인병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위장과 장이 튼튼해진다고 합니다. 조도에서 농사지은 쑥을 깨끗하게 세척하고 데쳐서 바로 떡을 할 수 있도록 가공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남도 허브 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쑥을 가공하고 생산하는지 공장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밭에서 채취한 쑥을 마대에 담아서 가지고 옵니다. 쑥을 컨베이어에 올려서 세척 공정으로 보내줍니다. 오늘날에는 방사능과 황사 등으로 신체의 오염에 대한 두려움이 많은데 바로 쑥이 더러운 피를 정화시키고 부족한 피를 보충해주며 혈액순환을 도와 몸속의 냉기를 몰아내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컨베이어로 올려진 쑥은 바로 자유낙하하면서 버블 세척기로 들어갑니다. 이 버블 세척기에서 쑥을 깨끗하게 씻어주면서 쑥에 붙어있는 먼지와 흙을 제거해줍니다. 첫 번째 버블 세척기를 통과한 쑥은 컨베이어를 통하여 두 번째 버블 세척기로 들어가며 똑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네 번째 버블 세척기를 통과합니다. 버블 세척기는 완전 자동으로 운전되며 똑같은 공정을 4단계를 거치면서 청정쑥으로 탈바꿈합니다. 이렇게 똑같은 세척 공정을 4단계를 거치는 이유는 사람이 먹는 음식이므로 더러움이 없는 완전 깨끗한 쑥을 생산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7년 된 병을 3년 묵은 쑥을 먹고 고쳤다 하는 말이 있듯이 쑥은 마늘, 당근과 더불어 성인병을 예방하는 3대 식물로 꼽힐 만큼 유익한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피를 맑게 하는 효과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살균, 진통, 소염 등의 작용은 과학으로도 이미 확인된 쑥의 효능이라고 합니다. 이제 쑥은 자숙기로 들어가서 데치게 됩니다. 생쑥을 납품하는 경우도 있지만 떡에 쑥을 넣기 위해서는 데쳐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 쑥은 자숙기를 통과하면서 알맞게 데쳐지게 됩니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정전 아늘엔 잔별도 많고
이렇게 데쳐진 쑥은 컨베이어를 통과하면서 찬물을 뿌려 식혀줍니다.
많다.
세척 과정과 자숙기를 통과한 쑥은 곧바로 테이블 위로 옮겨져 미처 제거되지 않은 잡초와 티끌, 굵은 쑥 줄기를 육안으로 검사하여 제거합니다. 검사가 끝난 쑥을 일정한 무게로 달아서 제품 용기에 담습니다. 바로 포장을 실시합니다. 운반 중에 물이 새지 않도록 완벽하게 방수 처리를 합니다. 농가에서 쑥이 생산될 때는 바로 출하되지만 생산이 되지 않을 때는 영하 20도로 급냉하여 보관 후 주문 시에 출하됩니다. 쑥은 냉, 대하, 생리통 등 자궁을 따뜻하게 하기 때문에 부인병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완벽한 공정을 거쳐서 생산된 쑥은 이 사진의 박스로 포장하여 소비자에게 택배로 배달됩니다. 남도 허브쑥 공장은 자연환경을 중시하기 때문에 완벽한 폐수 처리장을 거쳐서 물을 배출합니다. 명품 3대 공정수칙. 청결, 품질, 양심. 불량쑥은 사지도 팔지도 말자. 남도 허브쑥 직원 일동. 다음은 2025년 3월 12일 KBS1 TV 6시 내 고향에 방송된 남도 허브쑥의 이용민 사장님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와, 여기서 사계절 내내 쑥을 먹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해서 왔거든요.
예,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농가에서요, 신선한 쑥을 가져오면 바로 삶아서 급냉동을 시켜서 원두 썩지를 내고 있어요.
막 해온 싱싱한 쑥을 바로 씻어서 향을 살리면서 데치고요. 사용하기 좋게 소포장합니다. 그리고 영하 20도로 얼리면 1년 내내 봄을 즐길 수 있는 냉동쑥이 완성됩니다.
쑥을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은 아래 전화로 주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